아직 출근을 안 했다는 소리야?
조금 늦는다고 연락은 왔습니다.
조금 늦는다는 보고를 내가 아니라 부하 직원한테 했다고? 멀뚱히 쳐다만 보고 있지 말고 남태희 실장 당장 들어오라 그래요. 회사가 네 놀이터야?
죄송해요. 지원 오빠 주치의 좀 만나고 오느라.
공과 사 똑똑히 구별해.
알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상반기 해외 시장 판로 확대 계획은 들어봤을 거고 너한테 맡기기로 했다.
이걸 갑자기 왜요?
베트남부터 다녀와. 미주 지역은 다녀와서 일정 잡는 걸로 하자.
어머니야말로 공과사 구분하세요.
뭐야?
제가 어머니 속 모를 줄 아세요?
속이 그렇게 꼬여서 어떻게 큰일을 하겠니? 남들은 가고 싶어도 못 얻는 기회야.
그렇게 좋은 기회면 어머니가 가세요. 전 여기서 한 발짝도 움직일 생각 없으니까.
네 입맛에 맞는 일만 골라서 할 거면 당장 사표 내. 여기는 아쉬워할 사람 한 명도 없으니까.
저 어머니 마음대로 하실 생각하지 마세요. 지환 오빠랑 여기서 솔이랑 같이 키우면서
도대체 그놈이랑 그 애가 뭐라고 일까지 내팽개치겠다고 난리야.
잊으셨어요? 지환 오빠는 몰라도 솔이는 어머니 손녀잖아요.
뭐야?
저보다는 어머니하고 피가 더 통한 사이 아닌가요?
닥치지 못해?
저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어머니에 대해 많은 걸 알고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마시고요.
미친 거. 그래. 어디 마음대로 버텨봐. 무슨 수를 써서라도 보내버릴 테니까.